윤지야, 이게 뭐예요? 포도. <laughs> 얼른 먹고 싶어? 어이구. 헉! 샤인머스켓. 어때? 달콤해? 냠냠 해봐. 엄마가 포도 하나 껍데기 까서 칼로 잘라가지고 거기다 넣었어. 너무 커가지고. 어때? 포도 국물이 쭉쭉 나와? 헉! 어이구, 소리가 막 엄청나네. 음, 맛있어? 맛있어? 음, 윤지 뭐 먹고 있어요? 어이구, 너무 잘 먹네. 어, 포도예요, 포도. 음, 냠냠. 아, 맛있어. 와, 신난다. 우리 윤지 신난다. 응? 우리 윤지 신난다. 응? 우리 윤지 신난다. 점프, 점프. 왜 이렇게 다리가 얇게 나와? 윤지야? <laughs> 우리 윤지 키 컸어요. 응? 맛있어? 양손으로 잡고 먹네. 음, 다 흘려. 원래 이런 거 흘리는겨. 그지? 어, 우걱우걱. 와, 맛있다. 포도. 포도 맛있다. 아이, 잘 먹어서 예쁘다. 응, 윤지야. 보고 있어, 포도를? 오, 맛있어. 음, 쭉쭉. 어구, 맛있어. 어구, 맛있어. 청포도, 친구, 샤인머스켓. 예쁘지? 색깔이 초록색. 초록색이야. 원래 포도는 적색도 있어. 보라색도 있는데 이게 더 달콤하고 씨도 없고 맛있어. 아이, 맛있어. 우리 윤지 잘 먹어서 예뻐요. 우리 윤지 숨어서 먹는 것 같으네. 음. 아이, 기분 좋아. 맛있는 거 먹으면 기분 좋아. 음.
아이, 잘한다. 신난다. 우리 윤지 점프 점프도 하고. 아이고, 최고다. 응? 맛있는 거 먹으면서 노는 거 최고다. 윤지 하고 싶은 거 다 해. 엄마가 다 해줄게. 응? 아이, 신나. 아, 포도 먹고 신났어. 기분 좋아. 윤지 기분 좋아. 맛있죠? 많이 먹어요. 다 먹으면 엄마가 이따가 또 줄게. 냠냠, 냠냠. 국물이 쭉쭉, 포도 국물 쭉쭉. 최고. <laughs> 맛있어, 최고. 윤지 최고. <laughs> 윤지 사랑해. 음, 많이 먹어. 엄마 이제 빨래 개러 간다. 놀고 있어. 또 줄게. 못 참겠어. 아, 옳지. 어, 이거 두르고 하자. 아까 건 다 젖었지? 어, 기다려, 기다려, 윤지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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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아직 기다려. 응. 엄마가 줄게. 아니, 줄 건데, 윤지야, 이거 턱받이 하고. 응. 턱받이 하고. 응, 알았어. 앉아. 자, 줄게, 줄게. 아이고, 먹고 싶어. 자, 빨리 주세요. 아까 먹었던 게 윤지야, 좀 모질랐어? 과즙막으로 먹은 게? 자, 또 여기 있네, 윤지. 옳지. 아이, 맛있어. 음, 내가 진짜 포도 알맹이를 먹을 수, 알갱이를 먹을 수 있구나. 냠냠냠냠. 줄게, 윤지. 여기 있네. 응, 아. 옳지. 옳지. 아이, 맛있어. 또. 와, 많이씩 먹을 수 있어서 좋아? 응? 아까 먹은 건 양이 안 찼어? 성에 안 찼어, 윤지야? 그치? 그럼 국물만 나왔지. 이런 알맹이가 나와야 되는데, 그치? 아쉬웠어? 응, 여기 있네. 응, 포도. 청포도. 아유, 예뻐. 잘 먹으니까 예쁘다. 음, 맛있어요. 음. 자, 또 냠냠.
응. 아, 옳지. 어구, 잘 먹네. 아, 윤지 잘 먹네. 달콤하지? 과일이 이런 맛이야. 달콤하고 새콤하고 제철 과일을 먹어줘야 건강에 좋아요. 비타민도 섭취되고, 그치? 다 먹었어? 또 주세요. 맘마, 과일. 응. 옳지. 아이, 잘 먹는다, 우리 은지. 우리 은지 잘 먹네. 맛있지? 이거 엄마가 포도 세 개, 세 개 이렇게 갈았어. 많이 먹는 건가? 우리 은지? 옳지. 얌얌얌얌. 씹어. 얌얌얌얌. 응, 씹어서 먹자. 또, 또. 아. 옳지. 아, 잘 먹는다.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, 윤지야. 반은 먹었어, 벌써. 많이 먹었네. 이거 다 먹으면 아쉬워하는 거 아니야? 응? 옳지. 어휴, 잘 먹는다. 아, 맛있어. 아, 달콤해. 음. 세상에는 맛있는 것들이 아주 많아요. 음, 또. 아이, 잘 먹는다. 음, 우리 윤지는 이것저것 많이 먹어요. 편식하지 말고. 아이고, 맛있어. 아이고, 맛있어. <laughs> 음, 자, 여기 있네, 또. 여기 있네. 아, 옳지. 다리 앞으로 해야겠다, 윤지. 발 앞으로, 앞으로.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고관절 아파요. 앞으로. 옳지. 잘했어. 포도 여기 있네. 옳지. 아, 맛있어. 다 먹어간다. 포도 구경하러 왔어, 윤지? 응, 또, 아, 옳지. 음, 음, 윤지 먹는 거 보니까 엄마도 먹고 싶네. 응, 윤지야. 이거 좀 바르게 앉았으면 좋겠네. 윤지 앉으세요. 응, 바르게, 바르게, 바르게. 옳지. 또. 꿀꺽 했어요. 오물오물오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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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물오물오물. 오, 잘하네. 엄마 따라하는 거야. 오물오물오물, 오물오물오물. <laughs> 또 꿀꺽. 응, 자, 여기 있네. 이쪽으로.
옳지. 아, 맛있어. 음, 진짜 달콤해. 어구. 어우, 튀었어. 어구. 괜찮아? 윤지 괜찮아? 알맹이가 좀 컸나? 자, 여기. 헉, 너무 맛있나 보다, 우리 윤지. 응? 아, 맛있어. 또, 여기 있다. 음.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옳지. 이제 국물 많이 남았다, 윤지야. 다 먹고 국물만 남았어, 이제. 국물은 이렇게 대고 먹자. 옳지. 아이, 맛있다. 또. 음, 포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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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도. 이거 윤지 뭐야? 윤지 먹는 거? 포도. 어, 아이, 맛있어. 빨리 달라고? 어, 빨리, 빨리, 빨리 했어? 음, 옳지. 아이, 맛있어. 윤지 이건 뭐야? 뭐 먹어요? 포도, 포도. 여기 고개를 들어. 윤지 고개를 들으시오. 고개를 들으시오. 응. 아, 뭐 봐? 안에 보는 거야? 윤지가 먹은 거? <laughs> 포도. 아이, 잘했네. 자, 여기 있어. 응. 고개를 들어야지, 윤지. 위를 봐야지 먹을 수 있지. 옳지. 아이, 잘 먹네. 또. 응. <laughs> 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. 이거 봐, 고개 안 들으니까 이게 숟가락이 뒤로 가가지고 내용물이 안 내, 저기 안 들어가잖아. 고개 들어. 응. 옳지. 아. 옳지. 우와, 끝이 보인다. 끝이 보인다. 윤지, 끝이 보인다. 응, 냠냠. 또. 여기 앉아. 음. 아, 맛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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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도. 잘 먹는다, 우리 윤지. 다 흘린다, 우리 윤지. 이제 배불러져 가요? 아이고, 뭐 하는 거야? 응? 흘렸네.
포도 흘렸네. 이제 그만 먹을까, 윤지? 아가, 그만 먹을까? 자, 국물 한 세 번만 먹으면 돼요. 아, 옳지. 아이, 그만 먹자. 잘 먹었습니다. 윤지, 잘 먹었습니다. 됐죠? 인사했어. 끝. 엄마 먹는다. 호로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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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로록. 호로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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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로록. <laughs> 엄마 먹어도 돼, 윤지? 응? 윤지야, 엄마 호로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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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로록. 호로록, 호로록, 호로록. 와, 최고. 엄청 달아. 포도 최고. 잘 먹었습니다. 윤지야, 이제 그만 만져. 꺼야 돼. 윤지 손 놓으세요.